안녕하세요. 영국 유학. 꿈꾸고는 있는 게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좀 막막하신가요? 자, 오늘은요, 마치 해리포터 영화 속에 들어온 것 같은 마법 같은 풍경, 그리고 세계적인 수준의 명문 교육이 함께하는 곳, 바로 영국 북부의 심장 요크에 있는 요크 대학교를 아주 자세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역사와 미래가 공존하는 이곳으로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먼저 요크가 도대체 어디에 있는 도시인지 궁금하시죠? 지도를 보시면요, 잉글랜드 북부의 딱 중심에 자리 잡고 있어요. 런던에서 기차 타면요, 한 2시간 정도 창밖 풍경 구경하다 보면 금방 도착하는 정말 가까운 거리고요. 맨체스터 공항에서도 가까워서 한국에서 오가기에도 아주 편한 위치랍니다. 요크라는 도시의 진짜 매력은요, 도시 전체가 마치 살아있는 박물관 같다는 거예요. 왼쪽 사진, 뭔가 익숙하지 않으세요? 맞아요. 바로 영화 해리포터 속 다이애건 앨리의 실제 모델이 된 샴블스 거리입니다. 오른쪽 사진처럼 고풍스러운 성벽을 따라 산책하는 것도 정말 멋있고요. 여기서 공부하면 매일매일이 특별한 영국 문화 체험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왜 유학도시로 요크를 추천할까요? 이 부분은 특히 우리 학생들을 보내시는 부모님들이라면 정말 귀 기울여 들으실 만한 내용인데요. 첫째, 영국에서 가장 안전한 도시 top3 안에 들 정도로 치안이 좋아서 안심할 수 있고요. 둘째, 런던에 비하면 생활비가 훨씬 저렴해서 경제적인 부담도 덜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현지 사람들이 유학생들에게 굉장히 친절하고 따뜻해서 우리 학생들이 외로움 없이 잘 적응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그럼 이제 오늘의 주인공, 요크대학교를 본격적으로 알아볼까요? 요크대학교는요, 그냥 좋은 대학이 아니라 소위 영국의 아이비리그라고 불리는 최상위 연구 중심 대학들의 모임, 바로 러셀 그룹의 핵심 멤버입니다. 그만큼 교육의 수준이나 연구 역량이 세계적으로 최고 수준이라는 뜻이죠. 캠퍼스 환경은 정말 환상적이에요. 왼쪽 사진 좀 보세요. 아름다운 호수가 있고 백조가 떠다니는 웨스트 캠퍼스는 정말 그림 같죠. 공부하다 지칠 때 산책하면 저절로 힐링이 될 것 같아요. 반면에 오른쪽의 이스트 캠퍼스는 법학이나 경영학 같은 최신학과 건물들이 모여 있어서 굉장히 현대적이고 활기찬 분위기예요. 자연 속에서의 휴식과 최첨단 시설에서의 학업, 이 두 가지를 모두 누릴 수 있는 곳이죠.
요크대학교를 이야기할 때 이걸 빼놓으면 정말 섭섭하죠. 바로 칼리지 시스템이라는 건데요. 이게 그냥 기숙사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학생들의 대학생활 전반을 책임지는 아주 특별하고 중요한 제도거든요. 이게 뭔지 바로 다음 장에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게 바로 요크대학교가 특별한 이유입니다. 모든 학생은 입학과 동시에 전공이랑 상관없이 11개 칼리지 중 한 곳에 소속이 돼요. 그럼 그 칼리지가 단순한 잠만 자는 기숙사가 아니라 같이 밥 먹고 공부하고 운동도 하면서 끈끈한 정을 쌓는 작은 공동체, 제2의 가족이 되어주는 거예요. 특히 낯선 영국 땅에 처음 가는 우리 유학생들에게는 이게 정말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준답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이죠. 그래서 요크대학교는 어떤 전공이 유명한가요? 하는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릴게요. 요크대학교가 자랑하는 세계적인 수준의 인기 전공들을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이 표로 한번 보세요. 먼저 경영, 경제학 분야는요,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를 배출했을 정도로 이건 그냥 말이 필요 없죠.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그리고 컴퓨터 과학이나 AI 같은 미래 산업 전공은 아까 보셨던 최첨단 이스트 캠퍼스에서 최고의 시설로 공부하게 되고요. 법학, 사회학 같은 사회과학 계열도 연구 실적으로 영국 전체 10위 안에 들 만큼 아주 강력합니다. 마지막으로 연극, 영화, TV학과는 실제 방송국 같은 전문 시설을 갖추고 있어서 이론뿐만 아니라 실무 능력까지 확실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학교 어떻게 하면 우리 한국 학생들이 입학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2025-26년도 입학을 기준으로 가장 현실적이고 정확한 입학 정보를 꼼꼼하게 알려드릴게요.
네, 바로 이 질문. 우리 아이가 요크대학교에 가려면 도대체 뭘 어떻게 준비해야 하지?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학생 그리고 학부모님들의 가장 큰 고민일 텐데요. 제가 그 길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한국 고등학생이 요크대학교 학부 과정에 가는 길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왼쪽의 파운데이션 과정은요, 한국 고등학교 졸업생들을 위한 가장 안전하고 일반적인 방법이에요. 1년 동안 영국 대학 수업 방식과 영어 실력을 끌어올리는 준비 과정을 거쳐서 1학년으로 진학을 보장받는 일종의 든든한 징검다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반면에 오른쪽의 학부 직접 입학은 A레벨이나 IB 같은 국제 학위를 갖고 있거나 국내 고교 성적이 정말 최상위권인 학생들이 1학년으로 바로 도전하는 방법입니다.
유학네트 let's go. 세계를 향해 fly so high. 34년의 노하우로 우린 함께 간다. 유학네트 we shine. 진심으로 널 디자인. 첫걸음의 모든 순간 유학넷, 유학넷.
그럼 성적 조건을 좀 더 자세히 볼까요? 파운데이션 과정은 보통 고등학교 내신 4등급에서 5등급 이내 학생들이 지원할 수 있고요. 영어 성적은 IELTS 기준으로 5.5 이상이 필요합니다. 차근차근 준비하면 충분히 도전해 볼 수 있는 점수죠. 반면에 1학년으로 바로 입학하려면 와, 조건이 확 높아지죠. 내신 1, 2등급은 기본에 수능 성적도 좋아야 하고 영어 점수도 IELTS 6.5 이상으로 훨씬 높아야 합니다. 어떤 과정이 나에게 맞을지 잘 따져봐야겠죠?
지원할 때 필요한 서류는 딱 이 다섯 가지입니다. 고등학교 졸업증명서와 성적증명서, 그리고 IELTS 같은 공인 영어 성적표, 또 내가 왜 이 공부를 하고 싶은지 보여주는 자기소개서와 학교 선생님의 추천서, 마지막으로 여권 사본이 필요해요. 서류 준비는 꼼꼼함이 생명이니까 미리미리 챙겨두시는 게 마음 편하답니다.
자, 이제 어쩌면 가장 현실적이고 중요한 이야기일 수 있겠네요. 바로 돈 문제, 학비와 장학금 정보입니다. 2025-20년 기준으로 자세히 안내해 드릴게요.
전공 계열별로 1년 학비가 조금씩 다른데요. 그래프를 보시면 한눈에 들어오죠. 인문사회 계열은 약 23,700파운드, 실험이나 실습이 많은 이공 계열은 28,400파운드, 그리고 경영 계열은 24,800파운드 수준으로 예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학비만 보고 아, 너무 부담스러운데 하고 미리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어요. 왜냐하면요. 요크대학교는 성적이 우수한 우리 유학생들을 위해서 다양한 장학금 제도를 아주 잘 운영하고 있거든요. 최대 5,000파운드, 우리 돈으로 거의 800만 원이 넘는 금액을 지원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총장 장학금, 성적 우수 장학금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 근데 문제는 이런 좋은 장학금들이 조건도 다 다르고 신청 시기도 제각각이라서 혼자서 이걸 다 챙기기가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나에게 맞는 장학금을 놓치지 않으려면 전문가의 도움이 꼭 필요한 부분이죠.
이렇게 복잡하고 알아볼 게 많은 입학 준비, 혼자서 끙끙 앓지 마시고요. 가장 확실하고 안전한 길이 있습니다. 바로 요크 대학교가 공식적으로 인정한 한국의 파트너와 함께 준비하는 거죠.
한국에서는 그 역할을 바로 유학네트가 하고 있습니다. 공식 입학처라는 말은요, 그냥 일반 유학원이랑은 차원이 다르다는 뜻이에요. 요크대학교 본교와 직접 소통하기 때문에 여러분께 가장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고 입학 심사 과정에서도 훨씬 유리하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면요. 유학네트는 전국에 17개나 되는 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니까 상담받으러 멀리 가야 하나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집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서 어디서든 똑같이 전문적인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1992년부터 시작해서 벌써 34년이라는 시간 동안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가 있죠.
이 오랜 경험이 있다는 건 그만큼 수많은 학생들을 성공적으로 보냈다는 증거 아니겠어요? 우리 학생과 부모님들께서 정말 마음 푹 놓고 맡기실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제 설명이 좀 도움이 되셨을까요? 하지만 이건 정말 기본적인 정보고요. 학생 개개인의 성적이나 상황에 맞는 맞춤 합격 전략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 전문가와 상담을 받아보시기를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오늘 요크대학교에 대한 설명이 유익하셨다면 잊지 마시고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성공적인 유학을 위한 알찬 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